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모습이 요즘 종종 포착이 됩니다. 지난 4월 10일 총선 참패 이후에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나겠다. 4월 11일인데 그 이후로 이제 뭐 잠행 아닌 잠행을 하던 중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이거 완전 바이럴 마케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말 여론 작업 뭐 이런 겁니다. 이유가 뭐냐? 뭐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존재감 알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중요한 거는 8월 전당대회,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나갈 수 있다. 그러면서 몸풀기에 나선 거 아니냐. 정치적 기지개를 펴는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권의 정치 자산이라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을. 훈련을 통해서 더 큰 정치적 자산이 되기 위해서라도 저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봐요. 이렇게 섣불리 나서려고 했다가는 공격당하고 어떻게 보면은 자신을 죽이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야, 네가 이재명과 다를 게 뭐가 있어? 변장한 이재명 아니야? 이렇게 공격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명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2024년 5월 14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두 번째 주제는 한동훈의 바이럴 마케팅으로 잡아봤습니다. 바이럴 마케팅. 네, 이따 설명을 드리죠. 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의 모습이 요즘 종종 포착이 됩니다. 이게 의도된 것인지 아니면 의도되지 않았는데 이게 뭐 팬덤들에 의해서 이게 드러나고 있는 것인지 분명치는 않지만 어쨌든 간에 지난 4월 10일 총선 참패 이후에 참패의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나겠다. 4월 11일인데 그 이후로 이제 뭐 잠행 아닌 잠행을 하던 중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심지어 이제 5월 12일 그 하루 이틀 사이에 계속 도서관에서 목격됐다라고 하는 목격담이 계속 SNS 상에 그리고 한동훈의 뭐 이게 카페 이런 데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책을 읽을 수 있는데 왜 <laughs> 찍힐 수 있게 드러나게 노출을 시키면서 책을 읽는 건지 뭐 이게 좀 의아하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걸 보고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이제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하나하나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게 자료 사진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저게 이제 서울에 있는 양재 도서관입니다. 빨간 의자가 아주 인상적이죠. 그리고 운동화 차림이고요. 저 운동화도 어떤 운동화인지 뭐 금방 드러날 것 같습니다. 저것도 이제 뭐 완판 행렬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귀 주변에 차고 있는 게 저게 이제 이어폰인데 골전도 이어폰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직접 귀에 꽂지 않고 머리 둘레에 이제 헤드셋처럼 이제 차면은 그 울림으로 이렇게 소리가 이제 들리는 건데, 김보영 작가의 종의 기원담이라는 책을 이제 읽고 있었다는 것 같은데, 이게 종의 기원담도 원래 이제 뭐 베스트셀러 반열에 들어가 있긴 했는데 이것이 또 순위가 확 급등했다고 해요. 몰래 읽다가 걸린 게 아니라 노출을 의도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인상이 사실 좀 들죠. 저 정도 되면. 예? 그러니까 뭐랄까 이미지 컨설턴트가 좀 조언한 것 같은 인상도 좀 있고요. 원래 뭐 한동훈 전 위원장이 뭐 여러분 보시면 아시지만 뭐 인물 좋고 키 크고 날씬하고, 그죠? 또 뭐 옷 잘 입습니다. 훈남이고, 그래서 나이도 뭐 어쨌든 간에 정치하시는 지도자급에서 굉장히 젊은 편이고요. 그렇게 한데 이미지 정치 잘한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죠. 그런데 이게 뭐 MZ세대 취향 저격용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이 아니죠. 이렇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렇게 노출된 게 처음이 아닙니다. 이게 4월 아까 말씀드린 10일 22대 총선에서 패한 뒤에, 그 뒤에 물러난 뒤에도 이런 장면들이 많이 카메라에 잡혔는데, 그러니까 한번 보시죠. 4월 10일 총선 패배한 뒤에 그 하루 뒤에 4월 11일 날 비대위원장직에서 물러납니다. 4월 16일 비대위원들과 비공개 만찬을 한 사실이 그 며칠 뒤에 밝혀집니다. 총선 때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비대위원들 비공개 만찬할 수 있죠. 요때까지는 비공개로 했는데 그 뒤에 누군가가 이 얘기를 이제 입에 올리면서 이제 알려지게 되죠. 그리고 4월 19일에 대통령 오찬 제안을 받고 대통령한테 오찬을 하자고 한 날짜는 4월 22일이에요. 이게 19일이 아마 금요일일 텐데. 그래서 22일에 오찬을 하자. 그런데 거절하죠. 그때 거절한 명분은 뭐였죠? 네, 내가 몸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몸이 안 좋은 뒤로도 계속 보이고 노출되고 합니다. 밥 먹고. 뒤에 이제 알려진 얘기로는 대통령 오찬을 왜 거절했느냐. 대통령의 시간은 그 자체가 정치적 자산인데 그 중요한 정치적 자산을 왜 이렇게 걷어차느냐 했더니 뭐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 직접 전화 안 하고 뭐 한두 달이 건너서 했기 때문에 기분이 나빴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뭐 아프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쨌든 그 다음날 페이스북에는 또 시간을 갖고 공부하고 성찰하겠다 이런 글을 올립니다. 이때 다시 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뭔가 이제 성찰하고 어쨌든 간에 총선 참패 일부 원인이 있는 만큼 숙고하는 모습을 좀 보이는구나, 자성의 모습이 좀 보이는구나, 이제 이렇게 추측이 돌았다가 며칠 안 돼서 5월 1일 날 SNS에 한동훈 위원장의 목격담이 이제 처음으로 올라옵니다. 이제 도곡동 자택 인근에서 이제 휴대전화를 하면서 걸어가는 뒷모습이 포착이 되죠. 그리고 이제 이틀 뒤에 5월 3일입니다. 선거운동을 같이 했던 비서실장, 김형동 비서실장인데, 김형동 의원이죠, 안동에. 그리고 사무처 당직자들과 만찬을 했다는 사실이 또 뒤에 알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5월 11일, 12일 도서관 목격담이 이제 하루 이틀 뒤에 알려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5월 12일, 어저께 그저께죠. 원희룡 전 장관 인천 계양을에 출마했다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패해서 지금 이제 낙선한 원희룡 전 장관 역시 이제 뭐 잠룡이죠. 대권 주자들이고 만찬을 했다는, 원희룡 뭐 전 장관이 요구해서 만찬이라고 알려지긴 했습니다만은 어쩐 대통령의 약속은 거절하고 이렇게 많은 활동들을 잠행 아닌 잠행, 뭐 노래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애인인 듯 애인 아닌 애인 같은 뭐 이런 게 있는데 <laughs> 잠행인 듯 잠행 아닌 잠행 같은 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바이럴 마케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바이럴, V-I-R, 바이럴. 요게 이제 어원으로 보면 이제 목소리 이런 거죠. 소리, 이런 건데, 바이럴 마케팅 하면 이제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제 말로써 하는 말 여론 작업 뭐 이런 겁니다. 말로써 여론을 옮기고 이제 이 사람의 이제 소식, 그 움직임 이런 것들을 전달해 가지고 이 사람이 어떻게 지금 생각하고 어떻게 뭐 하려고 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걸 마케팅하는, 요걸 이제 바이럴 마케팅인데, 이제 소비자학 뭐 이런 데서 많이 나오는 말인 것 같아요. 바이럴 마케팅을 하는 이유가 뭐냐? 뭐 무엇보다도 저는 이제 존재감 알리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나를 잊지 마세요 이런 거죠. 나 아직 살아 있어요. 물망초입니다. 사실 뭐 이건 걱정할 게 없는 게 한동훈 정도 되면 이게 뭐 일단은 뭐 팬덤도 워낙에 확실하고요. 뭐 그래서 이 존재감을 과시하는 거라면 별 걱정할 게 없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의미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근데 이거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 이게 이분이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2021년 3월 달에 검찰총장을 이제 그만두고 나옵니다. 그리고 6월 달에 대선 도전 선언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그 3개월 동안에 사실은 이것도 잠행인 듯 잠행 아닌 잠행 같은 잠행을 합니다. 윤석열의 움직임에 대해서 아, 윤석열을 어저께 내가 봤는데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윤석열을 어저께 목격했는데 이러더라고. 이런 목소리로 계속 기사화되었어요. 이런 마케팅을 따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지금. 어쨌든 바이럴 마케팅으로 한동훈의 움직임 기사화되면서 전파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중요한 거는 여차하면 이게 8월 전당대회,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나갈 수 있다. 조기 등판할 수 있다. 그러면서 몸풀기에 나선 거 아니냐. 정치적 기지개를 켜는 것 아니냐. 이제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이러면서 여권에서는 이미 한동훈 전 위원장이 이게 조금은 이렇게 성찰의 시간, 숙고의 시간을 가질 것이다. 또 그러는 것이 선거에 진 패장으로서 가져야 될 지도자로서의 도리이고 규범이다 라고 하는 관측을 깨고, 야 이거 정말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관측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는 사실, 이게 주목할 만한 사실이죠. 뭐 지지율이 깡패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실제 지지율이 굉장히 높아요. 여론조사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네, 이것이 이제 뉴시스가 의뢰해서 에이스 리서치가 한 조사인데요. 한동훈이 26%, 유승민이 28%입니다. 한동훈 뭐 어느새 비윤이 됐고요. 유승민은 거의 반윤, 이라고 할 만한 인물이죠. 그럼 나경원 9%, 원희룡, 안철수 각 7% 이렇게 되죠. 뭐 나경원도 뭐 친윤이라고 지금 볼 수는 없죠. 안철수는 뭐 친윤도 아니고요. 둘 다 지난해 이제 3월 전당대회 때 그때 뭐 친윤 그룹으로부터 각종 이제 비판을 받고 공격을 받고, 나경원은 그때 뭐 이제 주저앉혔고요. 안철수는 그때 뭐 친윤 대통령실로부터 노골적인 공격을 받으면서 굉장히 곤혹스러운 입장에 처했었죠. 예. 그래서 김기현 씨가 이제 당대표가 됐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쨌든 이제 비윤이 뭐 하나 원희룡 정도 이제 하나 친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쨌든 한동훈, 유승민의 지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군다나 국민의힘 지지층만을 한 여론조사를 이제 그 따로 떼어놓고 보면 한동훈 전 위원장이 48%나 되고요. 유승민이 9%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뭐 그래서 여기 이제 만 18세 이상 1000명 대상 무선 ARS 조사고요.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지지율이 깡패다. 한동훈의 이제 이 조기 등판, 전당대회 출마가 유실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총선에서 참패한 그 만약 패장이 곧바로 이제 선거에 이 당대표 선거에 뛰어드는 게 맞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치적 도의에도 맞지 않고 규범에도 맞지 않는다. 이제 비판이 있는데, 오세훈 시장, 서울시장의 말을 한번 들어볼까요? 9일입니다. UAE 아부다비를 가는데 거기 동행 기자단 간담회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당이 2조 심판론, 운동권 심판론 해서 야당의 정권 심판론 프레임에 스스로 걸어 들어갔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차례 얘기를 했어요. 이게 프레임론, framing이라고 하는 건데, 그 레이코프라고 하는 미국의 정치학자가 코끼리는 생각하지 마라고 하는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이게 프레임론을 정리한 책입니다. 민주당이 공화당을 상징하는 코끼리, 공화당을 공격하면 공격할수록 공화당의 이제 지지표가 올라간다. 이제 이런 걸 분석한 책인데요. 그러니까 그 공화당이 제시한 프레임을 공격하면 오히려 공화당의 프레임을 활성화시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2조 심판론을 얘기하면서 이재명 조국 심판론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 심판론이라고 하는 말을 꺼내는 순간 정권 심판론을 활성화시킨 거예요. 저는 이건 뭐 분명한 사실이라고 봅니다. 제가 윤칠한삼, 윤석열의 7할의 책임이 있고 한동훈의 3할의 책임이 있다. 윤칠한삼을 꺼냈을 때 저는 바로 이 심판론을 꺼내는 순간, 2조 심판을 꺼내는 순간 이거는 정권 심판으로 연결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얘기를 했던 거고, 그 한동훈 책임론으로 연결되는 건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오세훈 시장이 사실상 한동훈을 겨냥해서 저격을 한 거고요. 여당 수도권에 출마해서 낙선했던 전 의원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대표와 원톱 선대위원장으로 선거에서 참패한 한동훈이 당권에 도전한다면 대선에서 패배한 후 곧바로 당권에서 도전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와 다를 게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저는 여권의 정치 자산이라 생각을 합니다. 한동훈을. 여당이 정말 보유하기 힘든 정치 자산을 갖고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이 한동훈이라 보고요.
이분이 자기 자신을 어떤 거친 공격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훈련을 통해서 더 큰 정치적 자산이 되기 위해서라도 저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봐요. 이렇게 섣불리 나서려고 했다가는 공격당하고 어떻게 보면은 자신을 죽이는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야, 네가 이재명과 다를 게 뭐가 있어? 변장한 이재명 아니야? 이렇게 공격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점 전 한동훈 좀 명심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